당신의 고민 함께 생각해봐요. 곤잘씨의 타로상자 지금 열립니다. 하이! 타로에 미친 남자 타미남 곤잘씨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오늘을 대비한 빠른 데일리 오빠들 시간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네, 오늘은 2022년 10월 24일 월요일이고요. 한 주의 시작이자 이제 바쁜 하루의 시작이 되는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 저도 저번 주에 굉장히 복잡복잡한 일이 많았고요. 이번 주에는 좀 행복하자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해피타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여러분께나 저에게나 정말 가이드가 절실한 그런 하루일 것 같아서 데일리 준비해 봤고요. 지금 이 카드들 중에서 왠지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뭔가 신경 쓰이는 카드 있으시다면은 한 장 골라주세요. 제가 이제 그 카드를 리딩해 볼 때 그게 이제 당신의 가이드라인이 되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셋 셀 동안 카드 한 장 골라주세요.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셋 세 보았고요. 이제부터 한 장 한 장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 왠지 요 네 번째 카드가 좀 끌리네요. 저의 데일리는 네 번째 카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한 장 한 장 리딩 해봐야겠죠. 순서에 맞게 첫 번째 데일리부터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아우, 6개 컵 카드네요. 나의 동심, 옛날에나 느껴봤던 긍정적인 감정이 이끄는 대로 행동한다면 굉장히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효율이라던가 형평 이런 것들을 중시하기보다는 아, 왠지 이게 조금 더 끌려, 이렇게 하면은 뭔가 옛 생각나고 좋을 것 같아 라는 그 감정 그대로 흘러가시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아무래도 옛날 생각이 나는 추억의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현실감이 조금은 부족할 수 있다 이런 거기 때문에 약간의 논리성만 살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와, 옛 추억이 생각나서 이런 행동을 한번 해봐야지. 하지만 오늘은 요런 요런 일정이 밀려 있으니까 요 시간 동안 요 정도로 한번 즐겨볼까 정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나의 동심이 이끄는 대로 행동하면 좋은 하루다. 요렇게 한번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죠. 자, 다음 두 번째 카드 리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빰. 어우, 은둔자 카드가 나왔네요. 오늘은 주변이들에게 의지할 것이 아닌 내가 나의 감정 혹은 나의 노하우, 내가 이때까지 해온 지혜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해결하고 나아가야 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주변이들의 도움이라던가 조언 이런 건 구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왜냐하면 오늘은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는 그런 하루일 것 같거든요. 가급적이면 나의 지혜, 지식, 노하우 등등으로 일을 해결해라. 타인의 조언은 듣지 않는 것이 좋다. 하지만 내가 타인에게 어떠한 것을 알려주거나 가르쳐 줄 수는 있는 하루입니다. 물론 그것도 조금 탐탁지 않으실 수 있어요. 사실 이 카드의 특성상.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이들에게 내가 무언가 조그만한 것이라도 가르쳐주고 알려준다면은 이제 그들은 나에게 굉장히 좋은 아군이 되어줄 수 있으니까요. 예전 같았으면은 하이 그런 방법을 누가 사용합니까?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을지라도 오늘은 조언을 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정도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나보다 그레이드가 아래인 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일들을 처리해야 한다. 요 정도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세 번째 데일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아, 에잇 소드네요. 네. 주변에 이런저런 규칙과 원칙들이 있어서 나의 꿈을 활활활 펼치기 힘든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좀 더 나아가고자 하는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이 굉장히 어둡고 착잡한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고요. 오늘은 내가 나의 주장을 바로바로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정말 듣기 싫더라도 남의 조언을 듣고 원리와 원칙, 규칙대로 따라주는 것이 좋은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생각한 발상대로 어차피 이룬다 할지라도 그게 그렇게 썩 좋은 길이야. 아, 이 길로 가면 내가 만족하겠어 라는 보장은 그 누구도 못 해주거든요. 네. 이것도 도박, 저것도 도박일 때는 차라리 남 탓할 수 있는 도박을 하자 라고 저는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네 번째 데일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짜란. 아, Two Pentacle. 이것도 해봐야지 저것도 해봐야지 여러 가지 가능성 있는 일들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그것이 현실적 요건 때문에 힘들겠다 생각을 하면서 피일차일 미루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저에게 잘 어울리는 데일리고요. 제가 정말 듣기 싫어하는 조언을 해주는 카드입니다. Just do it. 당신이 생각하는 최적의 타이밍을 재기보다는 일단 행동하며 살피세요. 오늘은 계획만 세우는 하루가 아니라 계획대로 수행해야 하는 그런 하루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네요. 네. 마치 게으르면서도 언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는 고민을 달고 사는 저를 저격한 듯한 딱 그런 데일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허허, 좋아요. 자, 다음 다섯 번째 데일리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네, 9개의 컵 카드네요. 내가 감정적으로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겉으로 표현되는, 그리고 현실적인 업무를 하는 나 자체 또한 능률이 올라가는 그런 하루입니다. 시작이 반이다.
내가 자신감을 갖고 행하니 나의 능률, 나의 그런 경험 이상의 능률을 뿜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카드입니다. 내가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면 나의 능력 이상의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다 보니까요. 내 자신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매사 자신감 있게 나아가면 더욱더 좋겠다. 이렇게 저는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감정적 자신감, 호승심에 의해 하루가 잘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어우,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하루의 데일리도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요 3번 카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긍정적으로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고요. 3번 카드 또한 나의 의견을 최대한 배제하고 주변인들의 그런 논리라던가 규칙에 따른다. 요렇게만 가면 굉장히 무난한 하루가 될 수 있거든요. 즉, 요 5장의 카드 모든 것을 살펴봤을 때 오늘 하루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 이게 굉장히 관건이 되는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번에 훨씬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봐요. 피스. 일주일 중 가장 잘 풀어나가야 하는 오늘 하루도, 아니 오늘 하루이기에 더더욱 내 평화와 인내와 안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